호떡에 기름 말고 마가린에 해보셨어요? 아, 대박이 돌고 맛있어요.
이게 맛있다고요?
응.
이게 아는 만큼 있잖아. 사람들한테 많이 해주는 게 그렇게 좋은 일이지요 뭐.
에이. 순, 순대 좀 주세요. 순대 얼마지요?
예?
순대 좀 주세요.
여기 왜 찍어? 응? 계속 찍었어. 방송하는 거야. 모르겠어. 왜 찍어? 이거 뭐 물어볼까? 뭐해? 학생! 얘네들 뭐예요? 학생이에요?
촬영팀인 것 같은데?
촬영팀?
호떡은 얼마씩이에요?
호떡은 하나에 천 원씩.
호떡 두 개만 주세요.
이 동네 그 백종원 씨라고 뭐? 그 지금 촬영한다고요?
촬영 와 있지요? 응.
식당에.
어, 맞아요.
골목 식당? 예. 그분은 참 여러 사람들 잘 살려요.
살리기네. 지가 뭘 안다고 살래?
아, 그래도요. 자기 아는 만큼 있잖아. 사람들한테 많이 해주는 게 그렇게 좋은 일이지요, 뭐.
에이. 그, 그 냄새를 아는데 거기에다가 마, 마가린을 듬뿍 튀기듯이 호떡을 구웠는데 진짜 내가 어렸을 때 충격. 이게 서울이구나.
네.
너 진짜로.
서울의 맛이구나.
이게 서울이구나.
이게.
야, 그 마가린 호떡을 찾아 헤매다가 그 집을 갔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서 그 어머니한테 나, 나도 모르게. 호떡에 기름 말고 마가린에 해보셨어요?
마가린 아니에요?
맛있어요.
이게 맛있다고요?
응. 나중에, 나중에 말씀드리면 해줄 수 있죠?
해드려야지.
알았어요. 약속했어요?
미리 전화를 주셔야죠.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먼저 못 알아뵈서 죄송합니다. <laughs>
어, 내가 먼저 왔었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저 가고 나, 가시고 나서 알았어요. 누가 전화해줘갖고.
누가 전화했었다고요?
그러셨대요.
아이, 속일라, 속여야 되는데.
오늘 찍으러 오신 거예요?
아니, 너무 날씬하셔갖고 몰라 뵀어.
오늘 찍어요?
안 찍으려는 게 아니라, 아니, 뭐 실험해보려고 한 거야. 이건 여긴 찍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아, 마스크 써도 어차피 아닌 걸 벗지.
근데 까만 거 써도 어쩔 수 없어.
아, 마가린 벌써 해보고 있었어요?
네, 그때부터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이, 마가린 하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바로 네.
아, 나 마가린 사갖고 왔지. 그럼 방송 나가시는 거예요? 네. 괜히 마스크 쓰고 들어왔네. 아유, 답답해라. 아유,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마가린을 하고 계셨네. 반응 좋지요?
네, 반응이 괜찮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에이, 감사하긴요. 아니, 원래 계획은 뭐냐면 원래 거 한 이십 장하고 마가린 한 거 이십 장 가져가서 다 먹여보고 반응을 좀 보려고 그랬거든.
일단 우리
아, 아, 선생님 먼저 드십시오. 저, 저 나오는 대로 먹겠습니다.
저희 양보를 딱 해서 요 한 개밖에 없어. 둘이 먹어야 되는.
아니, 아니, 먼저 드십시오. 아니, 아니, 먼저, 먼저 드십시오.
아유, 참.
아니, 안 갑니다. 예.
양보도 많이 해. 저 드셔보세요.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주는 건 괜찮아.
고맙습니다. 이거 마가린으로 한 거죠?
네. 약간 섞었는데요.
음, 훨씬 낫지. 원래
괜찮아요?
섞지, 섞지 말고 해보세요. 섞지 말고. 응, 응. 식용유랑 섞지 말고 그냥 마가린을 마시면 훨씬 더, 더 고소해져요. 우리 사장님 하나 더. 지금 이 안에 속에 설탕 반죽에 계피가루 드셨죠?
네.
빼시는 게 나아요. 마가린이랑은 계피향이랑 안 맞거든. 이왕이면 이 호떡에서 마가린 향이 훨씬 더 나오는 게 좋은데 계피 향이 마가린 향 잡아요. 이왕에 저를 믿고 하시니까 끝까지 믿어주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뵐게요, 사장님.
마가린 해미 호떡. 어, 짭조란이 맛인데. <laughs> 야, 여기를 벌써, 아, 이 글자에서 벌써, 예.
맛있, 맛있어 보이네. 잘 찍었다, 사진.
진짜 벌써 맛있어.
저 뭐, 처음 먹고 싶다.
야, 진짜. 어, 여기 이분들은 백종원 호떡이라고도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아.
해시태그로. 아, 여기 뭐, 아, 마가린이 통으로 들어가 있어 녹고 있는데 매장 근처의 골목까지 그 향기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쉴 새 없이 커다란 판을 새로운 호떡 반죽이 들어가고 노릇한 호떡이 완성되어 나오기를 반복합니다.
군침 고여.
예.
<laughs> 글 잘 쓰시네요.
골목에 딱 들어서면 아, 저기다!
<laughs>
이런 생각이 바로 든대요. 부드럽고 고소하고 달콤한 골목식당 호떡의 맛에 감동하는 순간입니다. 호떡을 많이 먹어봤지만 보통은 느끼함이 컸었는데 이곳은 느끼하지 않으면서 고소하고 담백했어요. 그리고 <laughs> 맨, 맨 밑줄에 한번 고민을 합니다. 음, 점점점점점, 음, 한 번 더 줄 서?
<laughs> 진짜 웃긴다. <laughs> 진짜 웃긴다.
차, 들고 와서 차에 타서, 어, 먹으면서 차에 탔는데, 차에 타서, 음, 한 번 더 줄 서?
아, 그거 진짜 이해된다. 어, 맞아, 맞아. 나도 그런 경우 있는데.
야, 이거 맛이 기가 막힌 모양인데요. 오랜 기다림에 지쳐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한 입 먹는 순간 기분이 싹 풀렸어요.
와, 이거 진짜 맛있었다는 얘기예요.
이, 이, 이런, 이런 거거든요. 그리고 그래 이렇게 종이컵에 넣어주시나 봐요. 어,
아, 저 이거 먹고 싶다.
진짜 맛있겠다.
예. 천 원 여전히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아,
야, 가격도 그대로.
예. 가격 그대로. 아무튼 거기에 고소 짭짤하고 안에 씨앗이 씹히면서 설탕이 녹아 달달함도 있고.
와, 다 호평이에요.
예.
참, 참.
사실 아주 오래전에는 그렇게 특징이 없었던 호떡이어서 이 집 왔을 때 순대만 거의 사러 갔었거든요.
맞아. 순대도 팔았었어.
근데 골목식당에 나온 뒤로 확 바뀌었어. 야, 예, 어, 야, 확 바뀌었대요. 예?
호떡집 들어가겠습니다.
예.
단순히 걱정이 가격이 올랐을 거가 가격.
아하.
이제 들어가는 크기, 호떡의 크기.
야, 그 집, 예, 여전히 또 그 맛을 또 유지하고 계실지.
어, 여기 골목식당 이거 붙어있네. 오, 백종원 사인. 오, 오.
어, 백종원 사인.
<laughs> 오, 리얼해, 리얼해.
오, 백종원 사인, 오.
자연스러워.
가격이 어떻게 돼요?
하나에 천 원씩이에요.
하나에 천 원? 그럼 이십 개 사자. 오.
호떡 한 개 천 원.
오, <gasps> 마가린 봐, 대박.
오! 오!
퍼포먼스 좋다.
진짜.
와.
이게, 이, 이, 이 냄새가 시장 안에 그냥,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는 것 같아. 느껴지네, 그렇지?
잘하시네요.
아니, 마하가린이 남아있는데도 계속, 계속 하시네요.
아, 이 사이, 예.
아니요, 저도 일단 낮춰요. 일단 낮춰요.
아니, 이거 티비 나왔다고 맛있다고 해갖고.
아, 그러세요?
네, 지나가다 들렸어요.
한번 잡숴보세요.
아, 그렇게.
저거 하나 남았어요.
손이 진짜 빠르시네요.
와.
저희 서울에서 왔어요.
오.
유명, 유명해졌나 봐요. 네, 네.
호떡이 더 커진 것 같아?
네.
그니까요. 엄청 커요. 두껍고.
열 개요?
오.
네. 아유, 만만치 않아요.
헉, 이거 저희 그냥 주시는 거예요? 오, 감사해요.
감사해요.
그래도 많이 사갖고, 아, 감사합니다.
오, 서비스 주는 거야?
오!
그래도 많이 사갖고.
그냥 한번 먹어봐라. 어.
그래, 이런, 이런, 이런.
야, 이게 그냥 저, 저, 후하잖아요.
그렇지.
느낌이 벌써.
야, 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끄
아, 뜨거워.
옛날에는 시식을 많이 시켜드렸어요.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안 해드려요.
아.
인심이 너무 좋으세요, 사장님.
네?
인심이 너무 좋아. 이렇게 하면 남는 게 없겠어.
맞아요.
네.
이 집에 임산부 애들 오면 다 서비스 드려요.
아, 진짜요?
남는 거 많아요. 다 남어, 다 남어.
아.
<laughs>
그래, 이게 저, 음식 장사는 진짜 이렇게 후하게 주시는 거에 손님들이 감동해요.
아, 이게, 아, 그, 아, 이게 그, 가르쳐 준 그런 거죠.
여행지에선 저런 기억이 채워지면 너무 따뜻하잖아요.
어. 그 바로 이러면 남는 게 없겠어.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 손님이.
네, 인심 너무 좋으시네요. 이렇게 되잖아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근데.
끝에 달고나 맛이 나.
아유. 아, 그거는 사장님이 또 하신 거구나.
저렇게 기, 마가린 녹아있는 데다 뺐다 뺐다. 와.
진짜로.
계속 뒤집잖아요.
아니, 이게 짭짤한 맛이.
요때 사진 찍어요.
아, 마가린을 이렇게 계속 넣으시네요. 아, 마가린을 이렇게 계속 넣으시네요.
사, 이 사, 어,
아.
맞아, 저래, 저렇게 튀겨지듯이 맛있거든.
아, 어, 진짜요?
어,
감사해요.
저게 안 그러면 흘러서 그냥 거지는 건데 저렇게 하면 튀겨지듯이 되거든.
저희가 인스타에도 맛있게
그래 맛있어.
네,
저
와, 진짜.
어,
빵 굽듯이 굳어지는 거예요.
저 빈틈 사이사이
어,
어, 어, 어, 그렇지.
빠짐없이 넣으시네요.
저게 노하우가 생기신 거예요.
와.
에어프라이어에다 데워잡수면 맛있대요.
네. 아, 이거를 포장해 가서 에어프라이어에 데우라고요?
예.
아.
어.
식으면.
아, 식으면.
그렇지. 그럼 맛있어. 맞아, 맞아.
와.
식으면.
어.
어.
아, 완전 터득하셨네.
야, 이런
역시
그렇네.
팁까지.
에어프라이어.
그죠?
저 에어프라이기에 넣으면 맛있지, 맞아.
그 이해도가 이 사장님 굉장히 빠르신 거예요.
어.
시식 안 되는데 한 그리고 이거 요플레 있잖아요.
역시 에어프라이어. 네.
달지 않은 거 팔아요.
네네.
요플레요?
예, 요플레.
네.
네.
거기다 어 거기다 찍어 드시면 드셔보세요.
네. 아, 요플레다 찍어 먹어요?
아, 먹어봐도요? 우와.
헉, 우리 요, 요플레 사서 찍어 먹어보자.
시식 안 되는데. 애들 애들 진짜 좋아하고.
아, 진짜요?
아, 요,
요, 요플레.
이야.
요거트 같은 거에 찍어 먹어라.
아, 플레다 찍어 먹어요?
야, 이 응용력이 또.
음.
진짜 요거트에다 찍어 먹으면 완전 반전이에요.
아, 진짜요?
이거 살짝 뜨겁게 데우셔갖고 집에서 아이스크림 살짝 올려서 한번 잡숴보세요.
헉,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뭐 이런 거.
어, 아이스크림까지.
네.
오.
진짜 요거트에다 찍어 먹으면 완전
먹는 방법까지.
그러니까 사장님 꿀, 꿀팁 주시네.
맛있는데 시럽도 다 찍고 아이스크림 딱.
네.
아, 그 이상의 팁들이 또 생기신 거잖아요.
아이스크림이랑 요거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전, 예.
이, 우리가 원하는 게 딱 이거잖아요. 스스로 발전시켜갖고 업그레이드 시키시는 거.
아, 마가린을 이렇게
그 별거 아닌데 그런 저런 설명이 얼마나 중요한데
애들이 좋아하겠다, 그치?
음.
가서 맛집이거나 좀 나름 알려져 있는 집에 갔을 때 저렇게 사장님이 자지자랑한 것 같지만 이렇게 대꾸해주고 응대해주는 게 그 선입견을 굉장히 좋게 해주고 맛을 확 높여주거든요.
음,
그런데 그런 거를 느끼고 갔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대꾸 안 해주고 쳐다보 안 보고 바빠요 하고 획 돌아보거나
맞아. 음,
음.
너무 사무적으로 됐을 때 그 실망감이 음식에도 확 와요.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
음,
내가 그만둘 때까지는 돈을 올리지 않기로 했어요.
아, 그냥 계속 사장님이 계속 하시려고요.
어.
이렇게 돈도 안 올리시고.
약속했으니까. 그거는 지켜야 돼.
아유. 그러니까 뭐 서울에서 오면 또 서비스 주시고.
아니, 그렇게 해줘야지. 대표님이 나를 이렇게 좋게 해주셨는데.
아, 이게 그 가르쳐 준 그런 거예요, 백종원이? 아.
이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보람 있어요, 우리가.
음. 아이고 참.
아이고.
네.
다 나왔다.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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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오, 뜨거, 뜨거, 뜨거.
어, 뜨거.
그 뜨거.
어, 뜨겁다.
오, 아, 맛있어.
아우.
맛있다.
이게 꿀인데 꿀이 없는 쪽도 맛있어.
전 지난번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떡이 쫀득쫀득해요.
음.
응. 꿀이 없는 쪽도 맛있어.
아유, 밀가루 느낌이어야
음. 아, 뜨거.
어.
되는데 쫀득쫀득해졌어요.
진짜 꿀 없는데도 왜 이렇게 맛있어요?
그리고 약간 어 마가린 때문에 그런 건지 조금 짭조름한 냄새도 나자.
찹쌀 같다.
근데 마가린 향이 강하지도 않고.
응.
그래서 꿀 없는 부분도 맛있나 봐요. 진짜 맛있네.
아, 뜨거워.
있잖아요.
네.
달지 않은 거 팔아요.
네네.
요플레요?
네.
아, 요플레다 찍어 먹어요?
음.
어때요?
어디요?
그냥 그래? 그러지 말지 말고.
합이 좋아요.
진짜로?
어디 한번 찍어보자. 와.
어, 전 이건 이 플레인 이거 찍어 먹는 게 제 스타일이에요.
어.
야!
아.
대박이다 이거!
아, 이거는, 아니, 근데, 나 호떡 다 먹었어.
호떡 하나 더 드릴까요?
호떡이 없어서 아이스크림만 먹어야 돼.
아,
어, 근데 플레인 요거트 진짜 음.
이, 아, 요거트가, 요거트가 끝나.
야, 이것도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에요? 아이디어 대박.
이, 저기,
아, 갑자기 기분이 확 풀리네.
어.
어? 끝났나? 어이? 어, 만남의 광장을 보고 계시구나. 어디, 어디 가실 때? 끝나실 때? 아이고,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디 갔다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그게 뭐래요? 아니, 장사 시간에 티비를 보고 계시면 돼. 어떡하세요? 잘 되셨다. 이런 거 잘, 이런 거 보셔야 돼요.
대표님 호떡 보고 있어요.
잘 지내셨어요? 아, 장사 끝났구나.
장사요?
예.
오늘?
예.
일곱 시 넘었잖아요.
일곱 시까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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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아, 그러면은 나는 오신지도 몰랐어요.
그 우리 제작진이에요. 예. 막 여러 명 왔다 갔죠?
아, 예. 자, 저 호떡집에, 호떡집에 들어갔습니다.
아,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laughs> 오늘 잠깐만.
모르겠죠. 뭐 맨날 원래 비밀스럽게 다니는데. 잘 되시죠?
네.
그래도 아니에요. 덕분이 아니라 잘하고 계시다고 그래갖고 감사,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러 왔죠. 잘해주시는 것도 저희는 감사하다니까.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제가 너무 감사하고.
저희, 저희가, 저희가 감사해요. 진짜로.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시는 것만 해도 저희는 진짜로 힘이 나요.
네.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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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호떡은 있어요. <laughs> 대표님 호떡 뭐 드려요?
아니야, 아니야. 아까 차에서 많이 먹었어.
아,
그, 나 이거, 요플레 진짜 그거 끝, 끝장이던데.
뭐가요?
네, 아까 저 호떡 두 개나 먹었어요.
호떡 드셨어요?
언제 사오신지
아, 아까 딱 제작진 사와서 먹었지.
여, 저기 뭐야. 조금 구워서 좀 드렸으면 해서.
아니야, 많이 먹었어요, 아까. 그러니까 잘 이렇게 저 정리해주시고. 아이고, 진짜 이게 성격이 나오네. 마무리 딱.
아니, 딴 거 다 지져.
잘하셨어요. 호떡집은 거의 다 칭찬 일색이고, 특히 사장님이 너무 손님들한테 이렇게 응대도 잘해주시고, 그게 잘하시요.
아니, 잘하는 것도 없어요.
변, 변화 없이 하시는 게 잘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특별하게 뭐 안 하든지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로 변화 없이 하는 게 그게 매력인 거지. 가격 안 올리시고 변화 없이 호떡이 더 커진 것 같은데?
호떡이 항상 커요. 대표님 때문에 항상.
그 은근히, 은근한 자랑질도 좋은 거예요.
아니, <laughs> 너무 감사해갖고.
아니, 농담이고. 저희가, 저희가 진짜 감사하다니까.
대표님한테는 오시지 않으니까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해드려야죠.
<laughs> 저희 프로는 사실 짧게는 출연하는 가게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지만 조금 더 멀리 보면 그 가게로 인해서 많은 손님들이 그 지역에 오셔서 다른 가게들 또 홍보되는 게 좋은데 그 제일 모범적인 사례예요. 사실 호떡 드시러 잠깐 들렸다가 이 옆에서 뭐 젓갈도 사시고 생선도 사갖고 가시고 그런 걸 볼 때 얼마나 마음이 뿌듯한데요.
지금 말씀은 그 호떡집 사장님은 어, 백종원 대표의 존재를 지금 모르고 있다.
못 알아보신 거예요?
들킬까봐 마스크 쓰고 있었다니까.
마스크 쓰고.
이 동네 그 백종원 씨라고 그 지금 촬영한다고요.
촬영 와 있지요? 응.
여러 사람들 잘 살려요.
살리기는 지가 뭘 안다고 살래?
아, 그래도요. 자기 아는 만큼 있잖아. 사람들한테 많이 해주는 게 그렇게 좋은 일이지요, 뭐.
에이.
하여튼 또 올게요.
네.
예, 아유.
어, 언제 또 올지 몰라요.
예.
자,
아유.
파이팅!
감사합니다.
사장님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별 말씀을. 아이, 별 말씀을. 파이팅 하세요. 네. 저희가 저희가 진짜 감사하다니까.
SBS.